皆さんこんにちは. 대치사동 일본어 강사 유지영입니다. 오늘은 일본어 중급반 저희 수동 형태에 대해서 공부를 하시겠습니다. 자, 국어 제목입니다. 犬に手を噛まれたんです。犬に手を噛まれたんです。噛まれたんです가 수동 형태죠. 여러분 수동은 뭐죠? 사실은 내가 남에게 당하다. 물론 당하다 뜻만 있는 건 아니고요. 뭐 칭찬받다, 프로포즈 받다, 그 다음에 안내받다라는 그런 뜻도 있지만 대부분 남에 의해서 내가 어떤 행위를 당할 때 수동 형태라고 하죠. 그래서 噛まれたんです는 동사 噛む, 물다의 수동 형태가 돼요. 그 다음에 수동 형태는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받다, 당하다 뜻이기 때문에 조사 に가 옵니다. 그래서 犬に 개에게 手を噛まれたんです. 손을 물렸습니다가 되겠죠. 여기요. 예. 그래서 학습 목표는 동사의 수동형, 그 다음에 이제 てしまう, 뭐뭐 해버리다에 대한 표현입니다. 먼저 그럼 저희 문형, 수동 형태에 대해서 먼저 공부하시겠습니다. 자, 여러분 수동 형태 문법 마스터. 자, ら 또는 れる가 되거든요. 이따가 제가 설명드리고요. 이따 문장 한번 보십시오. 자, 先生がケビンさんを褒める. 선생님이 케빈 씨를 褒める는 뭐죠? 칭찬하다가 됩니다. 자, 이 문장을 수동으로 바꾸는 거죠. ケビンさんは先生に褒められる. 그러니까 케빈 씨가 선생님에게 칭찬을 받았다 뜻이 되겠죠. 선생님을 또 무엇 무엇을 받다, 당하다 뜻이죠. 그래서 褒める의 수동 형태가 褒められる가 돼요. 그래서 褒める는 る 앞에 에로 끝났기 때문에 이 그룹이죠. 상위단, 하위단. 근데 る를 떼고 られる를 붙여야 수동이 됩니다. 자, 그래서 밑에 여러분 우리 수동 형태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 여러분 일본어 동사는 크게 1그룹, 그 다음에 2그룹, 3그룹으로 나눠지는데요. 전에는 5단 동사였죠. 5단 동사 끝이 원형이 우로 끝나죠. 이 5단 동사를 수동으로 바꿀 때는요. 원형 우를 아로 바꾼 다음에 れる를 붙이시면 돼요. 그래서 待つ 기다리다, 待たれる 누가 나를 기다리게 한 거죠.
作る 만들다, 作られる 만들어지다. 그 다음에 踏む 밟다죠. 발을 밟다. 踏まれる 밟히다가 되죠. 電車の中で隣の人に足を踏まれました. 전철 안에서 옆 사람에게 발을 밟혔습니다. 라고 할 때처럼요. 呼ぶ 부르다, 呼ばれる 불리우다. 死ぬ 죽다, 死なれる 죽임을 당하다는요. 내가 죽임을 당하는 게 아니에요. 상대방이 죽어서 내가 그 죽음을 겪었다는 뜻이에요. 예를 들면 犬に死なれました 그러면 개에게 죽음을 당했다가 아니에요. 그건 사역을 쓰셔야 돼요. 개가 죽어서 내가 슬프다라는 뜻이에요. 피해를 당했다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書く 쓰다, 書かれる 쓰이다, 泳ぐ 헤엄치다, 泳がれる. 이거는 상대방이 헤엄을 치는 걸 내가 받는 거, 내가 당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헤엄을 치는 게 아니라요. 근데 押す 밀다죠? 押される는 뭐죠? 밀리다가 돼요. 後ろの人に押されました. 그러면 뒷사람에게 밀렸다는 뜻이 되죠. 예, 해석을 잘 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그룹. 이 그룹일 경우에는 끝에 있는 る를 떼고 られる를 붙이시면 되죠. 그러니까 항상 이 그룹은 활용할 때는 る를 떼고 활용 어미를 붙이면 되니까요. 그래서 여러분 いじめる 많이 들어보셨죠? 괴롭히다예요. 그럼 괴롭힘을 당하다 하게 되면 いじめられる, る를 떼고 られる를 붙입니다. 그래서 小さい時クラスの学生に友達にいじめられました. 그러니까 어렸을 때 반학생한테 괴롭힘을 당했다라고 할 때요. 그다음에 褒める 칭찬하다. 그럼 칭찬받다는 褒められる. 그래서 皆さんは学生の時に先生によく褒められましたか? 여러분들은 학생 때 선생님에게 자주 칭찬을 받았습니까? 이 뜻이 되죠. 자, 마지막 불규칙 동사는 뭐야? 법칙이 없이 바뀌는 거죠. する하고 来る밖에 없죠. 이건 무조건 외우셔야 되죠. 자, する의 수동은 される예요. 당하다, 되다. 피해도 되지만 좋은 뜻도 있어요. プロポーズされる, 프로포즈 받다. 글쎄, 좋을 수도 있고 좋지 않을 수가 있겠죠. 案内される, 안내받다. 招待される, 초대받다 할 때 밑에 있죠. 예, 그래서 招待する,招待される.来る 오다, 来られる. 요 来られる 조심하셔야 될 게 상대방이 옴을 내가 당하는 거죠. 즉 이럴 때는 피해 수동이 돼요. 즉 누가 오는데 반갑지가 않을 경우에 이 来られる 수동을 쓰시면 돼요. 즉 夜遅くお客様に来られて大変でした。夜遅く, 밤 늦게 손님이 와서 힘들었어요. 그때 내가 이제 피해를 당한 거죠. 만약에 와서 기쁠 경우에는 요 来られる 수동을 쓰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수동은 피해 수동이라고 해서 피해의 뜻도 들어가 있다는 거. 여러분 요거 알아두셔야 돼요. 그 다음에 여러분 일본어 수동태에 직접 수동과 간접 수동이 있어요. 그러니까 직접 수동은 능동문이죠. 무엇 무엇을 네 사람에게 이제 누구누구에게. 자, 이제 보시면 花子は太郎に愛される.愛される 사랑받다. 좋은 뜻이네요. 하나코는 타로에게 사랑받는다. 이게 직접 수동이라고 하는 거죠. 즉 뭐예요? 이걸 바꾸면 어떻게 될까요? 타로가 하나코 愛する. 타로가 하나코를 사랑한다가 되는 거죠. 예. 자, 그 다음에 간접 수동이 있죠. 그러니까 내가 주어가 되는 원래 수동태라고 하는데, 자, 문장 한번 보실까요? 私は母に本を捨てられた. 자, 이것도 해석 잘 하셔야 돼요. 엄마가 내 책을 버려서 내가 슬펐다, 피해를 당했다는 피해 의식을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母は私の本を捨てた 하고 똑같은 뜻인데, 요 수동으로 표현하면 내가 더 피해를 당했다라는 그런 어떤 느낌이 전달이 되는 거죠. 그래서 捨てる의 수동이니까 捨てられた. 자, 그 다음에 私は雨に降られた. 雨が降った의 수동 형태가 降られる죠. 비를 맞았다 뜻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비를 맞았기 때문에 피해가 되는 거죠. 예. 자, 그 다음에 밑에 문장. 電車の中で足を踏まれたんですが、なんと骨折していました。電車の中で足を踏まれたんですが、踏まれる가 밟히다죠. 전철 안에서 발을 밟혔는데요. なんと 웬걸 骨折していました. 골절이 되어 있었어요가 되는 거죠. 역시 피해가 되겠죠. あら、大変な目に遭いましたね。大変な目に遭う가 아주 혹독한 일을 당하다. 큰 일을 당하다 뜻이에요. 여기서 이 遭う는 만나다가 아니라 어떤 사고를 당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あら 어머나 여자들의 감탄사죠. 大変な目に遭いましたね. 아, 큰 일을 당하셨네요. 라는 뜻이에요. 자, 여러분 그러면 우리 본문 공부하시겠습니다.
자, 세리하고 완상이 지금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다. 완상, こんにちは,大丈夫ですか? 완씨, 안녕하세요. 大丈夫ですか? 괜찮아요? 뭔가 상대방의 상태가 뭔가 이상하니까 大丈夫ですか 했겠죠. 괜찮으세요? 아, こんにちは。急に雨に降られてすっかり濡れてしまいました。急に雨に降られて 갑자기 비가 내림을 내가 받아서, 즉 비가 내려서, 비를 맞아서 라고 해석하셔도 됩니다. すっかり는 완전히, 푹, 濡れてしまいました.濡れる가 젖다죠. てしまう는 뭐뭐 해버리다 뜻이에요. 완료. 그래서 濡れてしまいました. 젖어버렸어요. 완전히. このハンカチ使ってください。ハンカチ 손수건이죠. 이 손수건 사용하세요. 쓰세요. 使ってください。セリさん、優しいですね。優しい, 상냥하다, 부드럽다, 친절하다 뜻이죠. 세리 씨 친절하네요. 今気づいたんですか? 예, 여러분 気がつく는 알아채다, 눈치채다의 뜻입니다. 여기서는 그러니까 농담 좀 분위기죠. 지금 알았습니까? 란 그런 뉘앙스죠. ところで 그런데 화제를 바꿀 때 쓰는 접속사죠. ここで何をしているんですか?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예요? 事務の人に呼ばれたんです。呼ばれた. 불리움을 당했다죠. 누가 불러서 내가 간다는 얘기죠. 사무실 사람에게 호출됐어요. 사무실 사람이 나를 불렀습니다. 라고 의역하셔도 되고요. これから事務室に行きます. 지금부터 사무실에 갑니다. 갈 겁니다. そうですか. 그래요? あれ手に怪我をしていますね。怪我をする는 다치다 뜻이에요. 손에 상처가 있네요. 손에 다쳤네요. さっき犬に手を噛まれたんです。さっき는 조금 전이에요. 조금 전 개에게 손에 물렸습니다. 噛まれたんです。噛む의 수동이죠. それで急いで病院に行ってきました。それで 그래서 急いで 급히 서둘러서 病院に行ってきました. 병원에 갔다 왔습니다. 今日は本当に大変な一日です。 오늘은 정말로 大変な一日, 힘든 하루입니다. 라는 뜻이죠. 元気を出してください. 뭐예요? お元気ですか? 는 뭐죠? 안부를 물어보는 표현이죠. 잘 지내십니까? 그래서 元気を出す는 기운을 내다라는 뜻이에요. 기운을 내세요. 後でコーヒーをごちそうしますから.ごちそうします는 내가 대접하다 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나중에 커피 제가 살 테니까요. 대접할 테니까요.
本当ですか?事務室に行ってくるので少し待っていてください。事務室に行ってくるので 사무실에 다녀올 테니까요. 少し待っていてください. 조금만 기다리고 있어 주세요. 待っていて 기다리고 있어라. 그래서 待っていてください. 기다리고 있으세요가 되네요. 예. 그래서 위로를 할 겸 커피를 사겠다는 뜻이네요. 자, 여러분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요거 한번 청해 듣겠습니다.
ワンさん、こんにちは。大丈夫ですか？
あ、こんにちは。急に雨に降られてすっかり濡れてしまいました。
このハンカチ使ってください。
セリさん、優しいですね。
今気づいたんですか？ところで、ここで何をしているんですか？
ジムの人に呼ばれたんです。これから事務室に行きます。
そうですか。あれ？手に怪我をしていますね。
さっき犬に手を噛まれたんです。それで急いで病院に行ってきました。今日は本当に大変な一日です。
元気を出してください。後でコーヒーをご馳走しますから。
本当ですか？事務室に行ってくるので少し待っていてください。
네.
ワンさん、こんにちは。
자, 그러면 여러분 있죠? 오늘은 자, 여기까지 공부하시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